어, 우리 여기가 산에, 식장산이에요. 식장산 올라가는 길인데 여기 지금 우리 해놓은 시민의식들 보세요. 이거 너무 심해서 제가 보고 갈 수가 없었어요. 저기도 오는데 보니까, 어, 거기는 뭐 모래나 이런 것들, 어, 비상으로 모아두는 그런 곳 같은데 거기를 쓰레기장으로 만들어 놨어요. 쓰레기장으로 만들어서 쓰레기가 차곡차곡 쌓였어요. 자, 우리 이런 것들은 우리 이렇게 살지 맙시다. 이렇게 살지 맙시다. 이렇게 쓰레기들이
누가 이렇게 쓰레기 버리면 돼요, 안 돼요?
이거 뭐예요?
안 돼요. 아우,
이렇게 해놓으면 산이 아파요. 산이 아파해.
어,
몰라.
산이 아파.
너무했다, 그치?
너무 아파. 산이 얼마나 아파하겠어.
아우, 너무했다.
이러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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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그죠?
세상에.
산에는 그 너무 많이
저기도 있어, 빨리.
어, 이렇게 버리면 될까, 안 될까요?
있지. 어.
안 되죠.
아유. 네, 이거 너무 심해요.
자연을 보호해줘야지.
우리 이렇게 삽시 마, 살지 맙시다. 우리 대전 시민 여러분. 그리고 대전 시민 여러분.
그지, 동해야?
여긴 산이에요, 산. 응? 산을 보호해야지 우리가 보호를 받는 거예요.
먹을 거 갖고 오면 그대로 싸가야 돼. 그 나뭇가지가 좀 버리고 가야 돼?
그런데 이게 지금 너무 심하게 이렇게 쓰레기들을 담배로 해가지고 우리 너무 너무 심하게 훼손돼 있어요. 이러면 우리 여기가 또 특히 이제 벤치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벤치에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자, 우리 이거는 시민의식을 발휘해서 이렇게 하지 않도록 아이들도 지도를 하지만 어른들이 또 솔선수범해야 되겠죠. 네, 여기는 식장산이에요. 식장산 올라가는 길에 너무 쓰레기 더미들이 많아서 비가 오는 가운데지만 우리가, 어, 내려와, 내려와서 지금 애들에게
동해, 앉으면 젖어요?
우리 지금 내려가고.
보여줬습니다. 음. 동해야, 집에 가서 엄마가, 엄마한테 뭐 보고 왔다 그러냐면 산에 쓰레기가 많이 버려진 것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하면 산이 아프다고 했어요. 어? 그지? 산이 아프다고 했어요. 엄마, 우리 엄마는, 우리 아빠는 그렇게 안 하실 거야. 그지? 우리 울림 가족 친구들, 천, 울림 가족들은 아마 이렇게 하지 않으실 거예요. 저는 그렇게 믿어요. 자, 우리, 어, 대전 시민들, 대전 시민, 자, 이건 아까도 티제이비, 대전방송, 아까 시, 그러니까 걔네들은 위험해. 다른 데도 그런가 한번 볼게요. 저기 벤치가 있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제가, 아, 산들은 진짜 멋있, 산들은 진짜 멋있는데, 네, 쓰레기 더미예요. 쓰레기 더미, 쓰레기 더미. 아, 자, 우리 이런 것들을 좀 각성합시다. 각성, 각성, 각성. <laughs> 이렇게 다 버려진 것들 다 어른들이 하는 거예요.
있어.
이거 뭐예요, 도대체? 그지?
버리지 맙시다. 그래.
자, 우리 크게 한번 해볼까? 시, 쓰레기 버리지 맙시다. 시작.
쓰레기 버리지 맙시다.
우와. 자, 우리 다온이 안 보였어. 다시 한번. 시작.
쓰레기 버리지 맙시다.
우와, 좋았어요. 네, 이렇게.
그게 뭐야?